기회는 평등할 것입니다. 과정은 공정할 것입니다. 결과는 정의로울 것입니다. 나라를 나라답게 만드는 대역사가 시작됩니다. 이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청와대에 오신 관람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곳 청와대 구석구석에 숨어있는 역사와 사람에 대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서울시 종로구 청와대로 일 번지 대통령의 관저와 집무실이 자리 잡은 이곳은 대한민국 청와대입니다. 청와대 터의 기원은 고려 숙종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로 이곳에 궁궐터를 조성한 것이죠. 조선시대에는 경복궁의 후원으로도 사용됐는데요. 그러다 고종 오 년에 이르러서 이곳에 경무대라는 전각을 세우고 과거 시험장, 무예 연습장 등으로 이용하게 되었죠. 일제강점기에는 이곳에 조선 총독부 관저를 세우게 됩니다. 이후 미 군정청 사령관의 관저로도 사용됐습니다. 해방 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자 이승만 대통령은 조선시대 전각의 명칭을 따서 이곳을 경무대라 부르고 집무실과 관저로 이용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 이후 윤보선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경무대라는 명칭을 청와대로 부르게 되었죠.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이 관람하시게 될 청와대 내부 건물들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와대 관람이 시작되는 이곳은 춘추관인데요. 국내외 언론사 기자들이 출입하는 청와대의 프레스센터입니다. 고려시대와 조선시대 역사를 기록하는 관서인 춘추관에서 비롯된 명칭으로 엄정하게 역사를 기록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춘추관을 나와 만나게 될 건물은 여민관. 이곳은 청와대에서 가장 바쁘게 움직이고 가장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는 장소인데요. 바로 비서관들과 행정관들이 대통령의 업무를 보좌하는 비서동입니다. 원래 대통령의 집무실은 청와대 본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평소 여민관의 간이 집무실을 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본관과 여민관의 거리가 멀어서 참모들과의 원활한 소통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절차와 거칠애보다는 소통과 실무를 중시하는 대통령의 국정운영 철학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여민관을 지나면 탁 트인 녹지원이 여러분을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눈에 띄는 나무는 이곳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한국산 반송인데요. 백칠십 년 이상의 세월 동안 청와대를 지키고 있는 고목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기념일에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는 다채로운 행사가 개최되기도 합니다.
녹지원 뒤편의 상춘재는 청와대 경내에 지어진 최초의 한옥 건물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내빈 접객을 위해 지어졌는데요. 이백 년 이상 된 춘양목을 사용해 정성 들여 지은 건물입니다. 덕분에 외국 귀빈들에게 아름다운 우리 한옥을 소개할 수 있게 되었고, 외국의 수많은 정상들이 우리 한옥의 정갈한 기품에 찬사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춘재는 각계각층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협력과 소통의 산실이기도 합니다. 상춘재를 지나 본관으로 가는 길에 구 본관터를 만나게 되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 옛 총독 관저가 철거된 후 터만 남았습니다. 이곳에서 기념 촬영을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여러분은 청와대의 상징과도 같은 건물, 푸른 기와의 본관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의외로 역사가 길지 않은데요. 천구백구십일 년에 완공된 건물입니다. 건물 외부는 전통적인 왕궁 건축 기법을 토대로 설계되었는데요. 팔짝 지붕에 처마 끝에 올려진 열한 개의 잡상이 왕실의 건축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대통령의 집무실과 접견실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국무회의가 열리는 세종실, 소규모 연회장으로 이용되는 인왕실, 외빈을 만나는 집현실 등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동안 정치 외교에 있어서 대한민국 정부의 얼굴과도 같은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 준공된 영빈관은 이 층으로 지어진 현대식 건물입니다. 열여덟 개의 기둥들이 웅장한 위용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전면에 배치된 네 개의 돌기둥은 바위 하나를 통째로 깎아내어 이음새를 찾아볼 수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곳에서는 대규모 회의와 국빈들이 방문했을 때 오찬이나 만찬 등 공식 행사가 열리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들르게 되는 곳은 사랑채입니다. 이곳에서는 대통령 집무실을 재현해 놓은 체험 공간 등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청와대 기념품도 바로 이곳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진 촬영은 현장 안내에 따라 지정된 장소에서만 가능합니다. 관람 도중 몸이 불편하신 분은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낮은 사람, 겸손한 권력이 되어 가장 강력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군림하고 통치하는 대통령이 아니라 대화하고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따뜻한 대통령, 친구 같은 대통령으로 남겠습니다.